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설 연휴, 예, 아침에 갑자기 이제 제 그 카카오톡 그 테슬라 그 오너들이나 테슬라 소식을 그 홈페이지와 연동해 가지고 한 그 유저들에게 소식이 이제 왔습니다. 카톡 메시지에 보면 테슬라 모델3와 모델 Y가 지금 언제쯤 나오는지 이제 엄청 기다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테슬라 그 홈페이지에 지금 보시면 그림 이미지가 이미 바뀌었습니다. 휠만 보시면 알다시피 예, 새로운 리프레쉬 모델로 바뀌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테슬라에서 한국의 설 연휴 선물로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3 롱레인지 trim의 가격을 약 500만원 정도 가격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롱레인지 가격이 5,999만원, 작년에 6,459만원인가 그랬습니다. 그러면 한 450만원, 거의 500만원 정도 가격 인하를 단행했는데요. 작년 트림별로 보면 작년 가격은 모델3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5,400만원 정도, 모델3 롱레인지 6,400만원, 모델3 퍼포먼스 7,400만원 정도의 금액이었습니다. 그래서 각 트림별로 1,000만원 정도의 간격이 있었는데 이번 리프레쉬 개선 모델은 한국의 변경된 보조금 정책에 맞춰서 현재 가장 많이 팔릴 것으로 예상되는 모델3 롱레인지 가격을 6천만원 미만인 5,990만원으로 맞춘 걸로 보입니다. 네, 엄청나죠? 여기 보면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가 5,400만원이어가지고 롱레인지랑 한 500만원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롱 레인지를 구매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구입하실 때 급하게 하신다고, 기뻐서 급하게 하신다고 referral code를 빠뜨리고 홈페이지에서 직접 구입하시다가 11만원 놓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까도 커뮤니티 게시판 보니까 referral code로 안 했는데 취소 가능한가 물어보신 분들 많으신데, 영상 그 설명에 제 referral code 링크를 해 두었으니 referral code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링크를 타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11만원 크레딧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크레딧으로 가지고 요 테슬라몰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습니다. 뭐 자켓부터 해가지고 무슨 와이퍼부터 해가지고 예, 스크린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테슬라 쪽 전화로 하셔가지고 전화 구매로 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물건 구매하실 때 그 11만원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로써 모델3 리프레쉬 구입을 위해 기다려온 이제 테슬라 예비 오너들은 모델3 롱레인지 구매 시 보조금 100%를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설 연휴를 맞아서 테슬라가 정말 기분 좋고 통큰 선물을 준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제 작년에 모델3 롱레인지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이 가격에 500만원 이하 단행된 거, 가격인하 단행된 거를 오히려 이제 작년 기준으로 더 비싸게 작년에 더 사게 된 상황이지만, 모든 전자기기 제품들이 가격 대비 성능 개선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죠. 다만 이제 테슬라 오너분들이 많아진다면 그에 따라서 이제 테슬라 코리아 한국의 그 테슬라 서비스 정책들이 점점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이제 FSD 자율주행도 이제 매우 빨라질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참고로 제가 자주 들어가는 커뮤니티 사이트 여기를 지금 보시면 뭐 전기차 동호회 뭐 이런 데 가시면 지금 게시판들이 난리도 아닙니다. 실제로 테슬라 소식 지금 카톡으로 뜨자마자 주문 넣으신 분들도 꽤 되는 걸로 보입니다. 예, 저 리퍼럴코드 사용하신 분도 갑자기 이제 몇 분 떠가지고 지금 주문 엄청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설 연휴 첫날 이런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분이 좋고요. 예. 그리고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모델 Y도 지금 같이 떴으니까요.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모델 Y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모델 Y는 standard 그 후륜구동, 그러니까 듀얼 모터가 아닌 단일 모터의 후륜구동 버전 standard 모델 Y가 이제 출시가 됩니다. 하반기쯤에 나오는데 걔가 지금 5,990만원으로 돼 있어서 걔까지 모델 Y까지 standard 모델은 보조금 100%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여기까지 영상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